네. 근데 상대팀이 진짜 <laughs> 한번 들어가면 뚝배기 맞을 각인데. 먹기도 있고.
이 바로 근접 암살자를 꺼내자마자 우서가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슬프긴 한데 뭐 못 이긴다 이런 건 아니니까. 힘들다이지 못 이긴다가 아니거든.
근데
어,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슈노님이 아까부터 귓속말 해주시네요.
오케이, 가봅시다. 이번 판은 이특 갈게요.
방송 보시면서 나한테 채팅을 해주시는구나.
이특 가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샤를 갈 이유가 없는 게 캠을 나보다 더 빨리 도는 캐릭이 이미 팀에 있어가지고 나이샤를 찍을 이유가 없어요, 딱히. 솔직히 말해서 이특의 범용성이 너무 좋아진 바람에 캠을 먹을 상황이 아니면은 나이샤를 찍을 이유 자체가 없음 그냥 요새.
이거 상대 어찌, 아 역시나 <laughs> 갱 노리고 있었네.
어우 무서워라. 어우 진짜 무섭네. 이 한번 깔아만 둡시다.
아 왠지 좋을 것 같아 싶었는데.
어, 아나의 시야 체크가 굉장히 현명했죠.
네, 그러니까요.
저게 아나 Q가 저거 부시 체크할 수 있는 거 되게 좋긴 좋아 확실히. 어.
이거 잡을 수 있나? 잡았다.
아, 더 팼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쉽고. 살짝 빠질게요 그냥.
아 맞다 맞다. 네, 갑니다.
네.
아 맞다, 그걸 가는 거 깜빡했네.
먹고 우물 한번 빨게요 그냥. 우물 한번 빨고. top wave는 뭐 저거는 포탈 타고 간 들창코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엄청 신경 안 써도 되죠. 이거 밟고 있는 얘나 한번 방해할까요?
네, 아나니 일단 빠졌어요. 제가 마무리하고 갈게요.
오케이, 쭉 빠지면서 합시다. 쭉 빠지면서.
이거 한번 찌를 수 있나?
살짝 아쉬운데 찌르자고요?
아 늦었구나. 네, 한번 찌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누더기 왔다, 누더기 왔다.
오케이.
또 이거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한번 뺏어 먹겠는데?
이득을 봤네요.
예.
bottom wave랑 top wave 누가 막아주고 나는 미드 경험치 한번 밀고 갈게 어디. 아니 뭐
현명한 선택이다.
들창코가 잠깐 바쁜 것 같으니까 top을 잠깐 내가 밟아줍시다. 어. 그럴 필요가 없었나? 괜히 왔나? 아니 창고 바, 캐, top 캠 먹으라고 핑 찍고 이거 먹는 동안에 내가 top 라인 경험치 모으겠다.
나 빠졌어요. 어, 우서 왔다, 우서 왔다.
어?
나 빼야, 이거. 너무 멀리 있어.
이게 되네? 예. <laughs> 어, 될 줄 몰랐는데 되네.
뭐예요?
<laughs> 아, 그니까 맞출 줄을 몰랐어. 이 저거 디큐를. 아무튼 good. <laughs> 아, 다음부터는 좀 더 잘 믿어볼게.
우서가 미드 있고.
내 믿음이 부족했구나.
가는 중이다.
어...
핵탄두 배치 완료.
창고를 끄면 오히려 좋지 않나?
뭐 먹니?
기지에서 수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까비. 오케이, 나이스.
미드에 두 명.
오케이, 바로 갈게요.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나이스.
잡았고, 우소, 뭐해? 아, 근데 이미 뺏겼어요. 내려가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따고 뺏겼기 때문에 손해가 아니다.
네, 그렇죠.
뭐야, 이거 나 버그 걸려가지고 몸에 더 딸려있어. 뭔 버그야, 이거. 아니, 진짜 쓰레기 같은 게임이네.
어, 누더기가 바로.
뭐, 탈 것 상태, 산 상태로 더 딸리고 있어, 몸에.
모두 회수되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핵공격이
핵 세 개 개이득이다. 뭐, 잠깐만.
<laughs> 어우, 야, 이거 뭐야.
상관은 다 구멍.
좀 과투자 아닌가 싶긴 하지만 기분이 좋네요. 아, 여기가 히로시마구나. 오케이, 좋아, 좋아. 답장가 누나 닦고.
완전 한방.
아, 까비. 어, 나이스. 잡아요. 죽어.
오케이, 좀 푸시할게요, 여기 한동안. 어?
아니, 이거 같이 봐주실 분? 아, 저거 깰 수 있겠다.
저요.
아, 잠시만. 이것 좀 해요. 여기 깨요.
진짜였네?
아, 가짜 아니었어요?
야, 알 깨고?
이 정도면 너무 싸비득인데요?
아니, 이게 알 깨지면은 먹기가 그냥 아예 빠져야 된다는 것 때문에 되게 치명적이야. 앞으로 나오지를 못해, 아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먹기를 죽이지
지원이 필요하다.
한번 가죠.
않더라도 이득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나 아직도 몸에 더 딸려있어. 미치겠네.
전 경치 챙겨 갈게요. 여기 다 있을 필요 없으니까.
네. 어, 근데 너무 운영적으로 이득을 크게 보는데, 이게. 음, 마치 더 딸린 마이에브 스킨. 이거 좀 귀하네요.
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상대가 안 보이는데 위에 캠 챙기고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찔러볼까요? 아, 먹혔네, 까비.
아, 늦었어요. 네. 갈 거면은 이거 먹고, 어, 나, 어?
예측은 정확했지만 살짝 늦었다. 어어, 이거.
어, 잠깐.
창고가 위험해. 안, 전혀 안 위험했고.
어, 그냥 사, 뭐하니?
어, 저불.
어, 리빙이 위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있는데, 어어, 오씨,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벽에 걸려서 다행이다.
네, 벽에 걸려가지고 살았네요.
예. 얘 뭐야?
오케이. 먹히 그냥 왔다 갔다, 와리가리 동선 타는 중. 나이스! 아주 좋았죠. 어, 저거 진짜 아래거예요.
진짜예요, 저거.
나이스. 어, 이득을 너무 크게 본다. 누가 mid 막아주고. Mid bottom 경험치만 싹 먹어주면 될 것 같아.
네.
제가 이거 포탈 타고, 아, 이거 뒤창고 포탈 타고 mid bottom 달리고, 나머지 우리가 미드 근처에서 저 핵 교전 준비합시다.
수집할 준비를 하십시오.
네.
오케이.
창고가 어디? 먹기가 여기 위에.
오케이. 여기 정크랫.
창고가 여기. 네, 확인했어요. 한번 가봐야겠네.
저 마나 없어가지고 우물 한번 빨고 한타 갖고 올게요. 잠깐만.
핵탄두를 이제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저쪽 상대 십이 전에 한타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상대 궁 없어서 무조건 할만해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씨.
아, 근데 맞아요. 우서, 우서 때문에 저거 못 죽여요.
그렇게 한, 뭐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예, 이름 많이 봤어요. 일단,
top을 막아주고
이밍, 이밍이 파열에, 머, 먹키가 행진 찍었네요. 저거, 누더기 잡자.
먹키가 행진 찍으면 오히려 좋죠. 문어발에 웃으면은 진짜 답이 없다고 생각했을 텐데 행진이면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아, 근데 그것도 못 간 이유가 그 먹키가 십삼 층에 있잖아요. 저거 떨어져 죽었어요.
네. 그냥 잡았다.
아니, 도대체 개구리 잡는다고 몇 명이나 따라가는 거야.
뭐 따면 기분이 좋으니까 또.
<laughs> 그렇긴 한데 뭔가 웃기네요.
그나저나 저 아직도 몸에 덫이 달려있어요. <laughs> 미치겠네.
뭐야? 저건 또 뭔 버그야?
히오스 해버려가지고 또.
누더기 먹기만 조심하시면 돼. 어, 뭐야, 뭐야.
네. 저 매수하러 가는 거 아니야?
매설이에요, 매설. 뺏어.
아, 알, 뛰어도 늦었네, 이게.
늦었다. 두 번.
아, 알고 뛰었는데도 늦었어. 아.
아, 제가 빠르게 갔어야 했을걸. 시야 먹느라 저걸 할 수 있나? 아, 근데 시야 걸렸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
아이고.
누더기가 지금 돋에 있으니까.
한번 우리가 가진 보유한 핵이 없군요.
누더기가 이제 위로 올라올 텐데.
어?
맞다.
오, 큰일 날 뻔했네.
어, 다행이다. 빼요, 빼요, 빼요.
어, 어, 뭐, 하자고요? 그래, 하자, 하자. 좋아, 나노 먹히기.
모든 악한 자들의 숙명일지.
예, 나이스.
오케이, 여기 위에 있는 거 아니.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오케이. 잘, 잘, 잘 줬어요. 어. 나도 그냥 들어갈까 말까 간보고 있었는데, 그냥 주셔서 들어갔더니 또 이겼네요.
이거 뺏어 먹죠. 이거 하지.
어. 그럼 된 거지, 뭐.
이대로 갈게요.
먹고, 이거 맞고.
기다리게 할 셈이냐?
다들 먹키에 페로몬에 끌렸는지 다들 여기로 뛰어왔는데,
아니 왜 다 이쪽으로 왜 와? 이거 올라가야겠다.
핵탄두가 도착했습니다.
먹키는 중대사안이기 때문에.
시작하십시오.
<laughs>
<laughs> 아, 도살자였으면 엄청 행복했겠다.
또 하나 제거해. 핵탄두 수집이 끝났습니다.
아, 도살자였으면 이해했다. <laughs>
네, 그렇죠. 도살자에다가 알라라고. 근데 아까부터 좀 신경 쓰는데 상대방이 안 보이는데요? 어? 잠깐. 저기 어디서 온 거죠?
캠 먹고 갈게요.
아니, 주인?
사수해라. 내가 곧 가겠다.
아직 오픈은 아니구나.
복수심의 칼날 떴고. 노행물 투척으로 살아나오겠죠? 나이스. 저 궁보호 걸려가지고 끊겼으면 개빡쳤겠다. <laughs> 저불핵 뭐야. 무적 뺐고.
뭐야?
우서 궁 뺀 거 개이득이죠. 이건 이득이 아닌데.
어, 이런. 어, 잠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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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예.
뭐야? 어, 이런.
어후.
한더 빼야겠다.
아.
아, 이런 씨씨티비 다 맞았.
아, 리밍 저게 안 죽네.
아, 까비.
후.
아, 행군 바로 쓸걸. 괜히 망설이다가 괜히 갔네.
살짝 아쉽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막 그렇게까지 최악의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아우, 아사아사하네요, 솔직히. 할 수 있어요, 론파님?
살 수 있죠, 이 정도는 당연히.
오. 와우. 아나 미쳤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
좋은 마법, 죽은 마법.
피안 탈게요. 피하나 너무 없어가지고.
정확한 공격이었습니다.
야, 정크랫이 간이 부었네. 개피 주제.
아이고. 먹고. Bottom을 같이 막으러 갑시다. Bottom 막고 캠 먹고 대충 이십 굴리면서 게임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캠 먹을게요. 어, 잠깐, 먹기 내 어디가.
아니, 같이 되지. 나 어차피 할 게 없어요.
예.
핵탄두를 배치하는 중입니다.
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듯이, 그리고 이 간악한 놈이 또 매수를 하러 뛰어왔기 때문에 빨리 먹는 게 맞았네요.
대봉님. 저 매수하러 한번 오시. 그거.
잡았고, bottom에 한 분 계시고 드시고 나서 저거 올라오면 되고 나머지 다 top으로 뜁시다. 드시고 저거 포탈 타고 올라오면 되잖아 저거.
저는 미드 먹을게요.
네. 아, 네 군데구나. 세 군데인 줄 알았는데.
아마 상대 유성주 이거 먹을 것 같아. 예, 네 군데.
아, 먹으라 하죠 뭐.
보고드립니다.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오케이. 핵 네 개 먹을 수도 있겠는데?
보고 종료. 핵탄두 수집
다 저기 밑에 있는.
아, 굉장한 핵 보유국이 됐어요.
뭐지? <laughs> 아니, 무슨 러시아야, 국가야.
그대로 갑시다. <laughs> 바로 러시아행.
<laughs>
그나저나 난 언제까지 몸에 핵, 이 덫을 들고 다녀야 되는가. 족쇄가 해방이 안 돼요.
미드에 한번 쓰고 오시지. 미드에 한번 쓰세요.
뭐, 어,
어, 잠깐만, 두 개나? 먹어도 앞에 요한나는 아, 위치 확인했고, 먹기 잡았어요.
요한난 뭐 땡겨도 뭐.
먹기 잡았어요. 아, 위치 확인했어요.
네. 아, 까비. 아쉽지만 뭐. 오, 오, 씨.
오,
<laughs> 뒤질 뻔했네. 어.
아, 오, 저걸 사시네.
저거 타이밍 맞추면 웃어 이도 씹을 수 있어요, 저거. 가끔 나오는 장면이.
아이고.
거기서 한타? 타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기 궁 잘 피하면서 가. 아, 한 대 맞아버렸죠?
이거 빠졌고.
아니, 뽕 맞았는데 합류를 못했어. <laughs> 상대가 다 빼가지고. 뭐, 땄으면 이득이죠.
먹키알이 확실히 이쯤이었나? 맞았고.
<laughs> 나이스.
어, 나, 야, 야, 누더기, 누더기.
잠깐만요. 어떻게든 살려보도록 하고 있어. 나이스.
거리가 부족했어. 아유, 빠져야
오케이.
누더기, 몇 킬네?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쉣. 어우, 죽을 뻔했네.
오케이.
핵 좀 쓰게 해줘라.
후, 유명하네.
네, 차코님이 미드에서 두 명 어그로 꺼졌으니까.
오케이. 어, 안 돼!
뭐야, 이게 걸려?
어, 덧 연계 뭐야!
와, 미친.
절대 예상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었다.
어.
빠지면서 하자, 빠지면서.
아이고, 큰일 났다.
어, nice, nice, nice.
어, 깜짝 놀랐네, 씨.
오케이. 강 나오면 뽕 주셔도 됨. 터져버렸는데? 아, 뭐야, 이거 터졌는데, 게임이 그냥? 뭐지? 그냥 가만히 냅둬도 이기네?
게임 끝난 것 같은데, 보니까.
정확한 공격이요.
아니, 이대로 덧 몸에 박힌 채로 끝나, 끝내는 거야? 잠깐만, 이거 맞아? 기, 기념품 들고 가?
먹태알이 또 어딨지?
<laughs>
배치 완료. 이제 폭탄두를 수집하십시오.
죽으면 사라지려나? 모르겠다. 아, 처음 보는 버그여가지고 모르겠어요.
여기 먹태알만 찾을 수, 먹태알 한 번 더 찾을 수 없을까요? 먹태알.
그냥 핵이나 밀쳐줘.
우리 팀 먹태알이.
<laughs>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 돼, 우리.
안에 있나? 안에 있나?
아이고. 핵만 쳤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아유, 제가 괜한 소리 해서.
어, 안 돼, 안 와! 슬프네요.
아이고. 제가 가는 중이에요.
덧 귀환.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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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나이스. 어. 어, 저거를 상대가 먹고 기다렸다가 bottom 핵 바로 달려올 때 핵 그걸 끊자. 핵소로 지금 달릴 거 아니야.
네, 그렇죠.
핵탄두가 모두
어디 갔어?
아니, 빠졌나?
수집되었습니다.
이 밀실 사건 같은 느낌이네요. 갑자기 사라진 정크랫.
더블유로 점프해서 사라졌나?
<laughs> 약간 추리소설 같은 데 나올 법한 소재인데.
뒤로 한번 가보죠.
저기, 왜 저기 있니? bottom에 있는데?
뒤로 바로 귀가 찬 것 같은데, 보니까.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밀실 도주 사건. 정크랫은 왜 저기가 있는가?
얘들 우, 이거 먹을 수 있더라도 대충 눈치챘을 텐데. 일부러 안 오는데. 응, 너무 늦었어.
어, 먹기 덩치가 커졌네.
아, 죽었네.
bulk up을 했나 보네요, 이 친구.
딜러가 죽었어.
<laughs> 아, 까비. 아, 이걸
아, 하필 저게. 뒤로 길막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쉽다.
bottom wave가 안 이쁜데 이걸 핵각을 봅시다, top을 그냥.
이미 끝났어요, 게임.
네, 그니까 그냥 끝, 끝을 내자고요, 끝을.
네.
이대로 그냥 핵만 쳐서 끝냅시다. 오케이. 오오오, 날라오는 거 봐, 씨. 오, 바로 탄막겜. 다 피해, 다 피해.
이게 뭐야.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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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laughs> 다 먹네.
뭔 콤보야, 이게. <laughs> 어이가 없네.
아까 한턴 빠졌어?
오케이. 끝났네요. 수고.
아이고, 이거 이렇게 끝나네.
아, 이 판은 그냥 막 엄청 특출난 장면이 있다기보다는 판 전체가 무난하게 좋아가지고 그냥 풀버전으로 영상 올려야겠다. 풀버전 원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 내가 없어.
아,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